안녕하세요. 스토리홀릭입니다. 주변 지인분들의 요청에 따라 투자 기초 콘텐츠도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님들 댓글로 원하시는 콘텐츠에 대한 의견 남겨주세요. 이전에도 우선주만 주가가 오르는 이유가 무엇인지 문의하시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피드백으로 콘텐츠를 제작한 바가 있습니다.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라서 시간 관계상 바로바로 제작은 못하지만 가급적 구독자분들의 궁금증도 반영하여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 중요한 지표들과 용어들이 있습니다. 네이버 증권이나 에이치티에스, 재무정보에서 이런 것을 접할 수 있는데요. PBR, PER, ROE, BPS, 이게 뭔 삐 소린가 싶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알면 투자를 보는 시각이 더 넓어지는데요. 오늘은 투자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투자 지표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삼아 다시 듣고 복습하면 어느새 쉽게 알게 될 것입니다. 혹시 잘 모르겠다 하시면 복습으로 다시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비피에스입니다. Book Value per Share의 줄임말로서 순자산을 발행 주식수로 나눈 수치를 말합니다. 여기서 순자산이라 하면 기업 총자산에서 부채 부분을 뺀 수치를 말하는데요. 쉽게 예시로 총자산 일만 원에서 부채 이천 원을 빼면 순자산은 팔천 원이 됩니다. 이때 발행 주식수 백 개로 나누면 비피에스는 얼마가 될까요? 네, 비피에스는 바로 팔십 원이 됩니다. 이는 기업의 자산을 기준으로 주식 한 주당 가치로 환산하여 나타내는 지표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피비알입니다. 피비알은 주가 순자산 비율의 줄임말로 주가가 순자산 대비 얼마의 가치인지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예로 기업의 순자산이 일만 원, 주식수가 천 개이면 주당 순자산은 십 원이 됩니다. 이때 기업의 주가가 이 원이면 피비알은 얼마일까요? 네, 피비알은 영 점 이가 됩니다. 눈치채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위의 주당 순자산 십 원은 바로 비피에스가 됩니다. 결국 피비알은 주가 나누기 비피에스에 해당합니다. 순자산은 재무제표상의 자본에서 부채를 제외한 순자산을 의미하는데 결국 피비알이 낮을수록 저평가된 주가를 나타냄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는 이피에스입니다. 주당 순이익을 의미하는 말로 당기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눈 값입니다. 당기순이익이 천 원인 기업이 주식수가 백 개라면 이피에스는 얼마일까요? 네, 천 원에서 백 개를 나눈 십 원이 됩니다. 기업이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한 주당 가치로 환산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이알입니다. 피이알은 주가 수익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앞서 주당 순이익은 이피에스였죠? 네, 피비알과 마찬가지로 역시 기초지표를 주가에 연계한 지표입니다.
당기순이익 일만 원, 주식수 백 개면 EPS는 백 원이 됩니다. 이때 주가가 백 원이라면 피이알은 얼마가 될까요? 주식가격 백에서 EPS 백을 나누면 일이 됩니다. 즉, 한 주당 순이익 비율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ROE입니다. 당기순이익을 자기자본으로 나눈 값 곱하기 백 공식으로 산출됩니다. 투입한 자기자본이 얼마만큼의 이익을 냈는지 나타내는 지표로 십억을 투자해 일억 순이익이 났다면 ROE는 십 퍼센트가 됩니다. 즉, ROE가 높을수록 기업이 얼마나 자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사업을 했는지 사업 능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비피에스와 이피에스는 각각 주당 순자산, 주당 순이익을 나타내며 결국 한 주당 장부가 가치, 그리고 한 주당 얼마를 버는지 나타냅니다. 둘의 성격은 다르지만 결국은 비피에스도 이피에스도 높을수록 좋은 수치임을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PBR, 피이알은 이러한 비피에스와 이피에스를 주가에서 나눈 값으로 주가 대비 가치를 환산한 지표입니다. 때문에 현재 주가의 저평가, 고평가 여부는 바로 이 피비알과 피이알로 판단하게 됩니다. 아직은 저평가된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피이알과 피비알이 낮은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를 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 수치가 마이너스이면 건전한 재무 상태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투자 지표는 말 그대로 하나의 참고 자료로서의 지표일 뿐 투자에 좋다 안 좋다를 단정 지을 순 없습니다. 피비알과 피이알이 높아도 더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 반면 마냥 영 점 일, 영 점 일을 유지하며 장기간 주가가 횡보하는 기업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기업의 가치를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 객관적인 참고 자료가 되어주기에 알아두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와 경제 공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